차렷 배꼽선 인사.
안녕하세요.
우리는
피카소반. 나는 이호자. 나는 김세희. 나는 김벌. 나는 김나소.
오늘 우리가 들려줄 말놀이는
존중말놀이.
오늘의 말놀이는
존중말놀이.
존중 말놀이 준비.
야!
존중 말놀이 시작.
나도 소중해. 너도 소중해. 우리 모두 소중해.
마지막 인사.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꼽선 인사.
안녕하세요.
우리는
피카소반. 나는 이세. 나는 김지호. 나, 나는 김사랑. 나는 이도가.
오늘의 말놀이는
존중말놀이.
차렷 존중 말놀이 준비.
야!
존중 말놀이 시작.
나는 소중해. 너도 소중해. 우리 모두 소중해.
마지막 인사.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요.